비행소녀단 시즌 10 뉴욕에 왔습니다! 뉴욕하면 베이글. 정말 현지인들이 진짜 애정하는 그런.
근데 다 현지인.
맞아.
네, 저희는
브로드웨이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 숨겨진 베이글 맛집을 찾으러 왔습니다.
지금 브로드웨이 스테이션에서 도보로 한 50m 정도만 더 가면 되거든요. 저희랑 같이 가보실게요. 따라오세요. 오, 여기 왔다, 여기. 맞아, 여기야, 여기야. 들어오시죠.
배고파.
라라라란다. 사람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 들어와.
근데 다 현지인.
맞아.
Coming to lotsobagels for 6 years. It's great, great for the heart, great for the soul.
It's our favorite spot. Come here multiple times a week for breakfast. Mwah.
I get my bagel and cheese every morning. The bagels are good.
They make their bagels in the back. Wonderful old school New York bagel.
바삭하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전통 방식으로 핸드메이드로 하고 있어요. 네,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런 맛이 날 수가 없어요. 네. 핸드볼로 다 만들고 있어서 건강에도 좋고 제일 중요한 게 맛인 것 같아요. 네.
저 신난 자태를 보라. 언니 다시 해봐. 헉, 언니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생겼나 봐.
이거 진짜 귀여워. 이거 봐봐. 이게 베이글이야. 장만했습니다.
이렇게 크림치즈가 다양합니다. 이거 보셨나요? 보통 장난 아니야. 푸짐하게 퍼줍니다. 뉴욕에 오면은 베이글이 유명하고도 맛있는 이유가 크림치즈가 종류가 진짜 다양해. 내 취향에 맞춰서 되게 디테일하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 향부터 되게 신선한 게 확 느껴져서 그런 게 되게 좋아. 진짜 신선하고 맛있는 베이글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봐, 이봐, 이봐. 어떡해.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좋구요.
저희 one piece 할라피뇨 크림치즈에다가 salmon, 아보카도 이렇게 추가해서
저는 walnut 시나몬 그 크림치즈가 들어간 걸 시켰고요. 짜잔. 두껍디 두꺼운 크림치즈를 보십시오, 여러분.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이 salmon이랑 이런 아보카도가 조금 느끼할 수 있거든. 근데 이게 너무 고소해서 그걸 다 잡아줘.
진짜 되게 달 줄 알았어. 왜냐면 시나몬에 시나몬이니까. 근데 이 시나몬 크림치즈의 단맛을 얘가 한번 싹 잡아주는 느낌? 베이글은 뉴욕 오면 항상 먹었죠. 너무나 좋은 거야. 띵크 커피로 만든 아메리카노. 진짜 맛있어.
베이글이 너무 신선해서 좋았고
맞아.
크림치즈랑 토핑의 종류가 다양해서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플러스로 이제 astoria 여기에 블랙한 느낌이 나면서 이런 배경에서 먹을 수 있어서 저는 여기를 정말 추천합니다.
맞아. 승무원 언니들이 추천하는 숨은 맛집 꼭 한번 들러보세요.
숨은 맛집.